네.
그리고 FM 코리아도 결국은 제가 생각할 때는 반페미를 기치로 해가지고 하나가 된 커뮤니티라고 저는 보이는데 그 젠더 갈등은 어떻게 활용을 하게 된 거예요?
일단 이것도 역사가 굉장히 깊은데 보통 국힘당 측 패널들 저도 방송 보다 보면 문재인 정부 때 갈라치기 시작했다.
아, 깊어요. 오.
젠더 갈등을 유발했다. 이런 식으로 상대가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내용은 좀 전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자료도 준비한 게 있거든요.
오, 네네네.
어.
세 번째 자료를 한번 띄워주시면 이게 2008년 8월 14일 지금은 신남성연대 배인규가 유명하지만 그 전에 남성연대 성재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
네. 아, 예, 예, 예.
아 네네.
그래서 과거에 저도 성재기 막 컨텐츠들이 막 떠가지고
네.
예.
그걸 보면서 저도 페미니즘에 대해서 굉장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고
음.
네.
그리고 김관진 안보 관련해서 막 북한에 막 사이다 발언하고 그런 거 보면서 또 반북 그 생각이 강했거든요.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 핵심이 뭐냐면 페미니즘을 때리면 결국 좌파도 타격받게 돼 있다. 그래서 한마디로 이명박 정부니까 이념을 그 논쟁을 하게 되면 출혈이 크니까 페미니즘을 공격해라.
아.
그러면은 결국 좌파가 이렇게 분열되면서 그 밑에 보시다시피 가랑비 옷 젖게 만들면 된다.
아. 아.
이게 단순히 성재기라는 남성연대 그 사람 한 명을 놓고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런 식으로 굉장히 막 공격조 수비조 나눠서 치밀하게 거의 전 군사작전 치르듯이 움직였다는 것도 자료를 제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야, 이거 진짜 흥미롭다. 이 뭐냐면 MB는 누가 봐도 이상한 애니까 예를 들어 좌파랑 싸우는데 MB를 옹호하면서 싸우면 우리가 출혈이 너무 크다 <laughs> 이거야.
네. 네.
네.
MB는 너무 못난 사람이니까.
예.
그러니까 페미를 공격해라. 그러면은 좌파도 자연스럽게 가랑비에 옷 젖게 만들 수가 있다.
네, 맞습니다.
이것을 성재기 씨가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?
이게 네, 맞습니다. 그 공지에 딱 저렇게 올라온 거고 저거 말고도 공격조 수비조 굉장히 내용이 디테일한데 나중에 혹시 시간이 되면 그것도 좀 전해드리면 굉장히 충격적일 겁니다.
와. 와.
치고 빠지기, 그때 당시에 또 유명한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름 올리기 등등 전략 전술 굉장히 치밀하게 짰고요.
와.
결국 그런 세력들이 쭉 타고 와서 지금까지 왔다 보시면 됩니다.
아니.